네, 안녕하세요. 뚱이화분입니다. 네, 여러분. 어, 주말 잘 보내셨죠? 오늘 날씨는 어제 더, 오늘, 아, 오늘 낮에는 더웠어요. 그죠? 저녁 되니까 조금 시원해졌는데, 낮에는 또 덥습니다. 네, 내일부터는 좀 추워진다고 하니까요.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. 네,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아이들 이렇게 묶었어요. 종류는 요거 두 개 똑같고요. 요거 네 개, 요거 두 개 이렇게 묶었습니다. 요거 몽땅에서 여덟 개 묶어서 오만 원 갈게요. 몽땅 오만 원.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첫 번째 아이들은 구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일 곱하기 구 센티미터, 입구 십일, 높이 구 센티미터고요. 두 번째 아이들은 입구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는 어, 구 센티미터, 네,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 나와요. 네, 오 사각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여덟 개, 팔 종에 오만 원 갈게요. 팔 종에 오만 원. 네, 이렇게 세트 묶어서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요거 팔 종에 오만 원 갈게요. 사이즈 다 좋아요. 어, 십이 센티미터 가로, 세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직사각분 두 개 가고요. 요거는 십일 곱하기 십일 정도 돼요. 십일 곱하기 십일 정도 되는 원형분. 요거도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또 아이들이 이런 가고요. 네, 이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네. 어, 팔 종 오만 원 갈게요. 이거 팔 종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아이고. 다음 세트는 이렇게 팔 종 오만 원 갈게요. 네, 입구 사이즈 십일, 높이 십일이에요. 십일 곱하기 십일 나오고요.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네, 이 아이들은 십 곱하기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 아이들은 십일 곱하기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아이들입니다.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해요. 입구 사이즈는 한 십에서 십일 정도, 네, 보시고요. 높이는 뭐 구에서 십일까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여섯, 아, 여덟 종, 팔 종에 오만 원 갈게요. 네, 다음 아이들은 좀 큼지막한 사이즈예요. 오 종에 오만 원 갈게요. 네, 사이즈가 네, 십이 센티미터 나와요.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. 밑에 있는 아이들은 십이 곱하기 십삼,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네, 위에 있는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가 십삼 넘어요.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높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네, 십삼 점 오, 높이 십일 센티미터 되는. 네, 요거 오 종에, 오 종에 오만 원 갈게요. 오 종에 오만 원. 네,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
네, 다음 아이들 요거 이 종에 육, 아, 죄송합니다. 이 종에 팔만 원 갈게요. 이 종에 팔만 원. 요거는 큰 사이즈예요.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네, 요 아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요 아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, 거의 십사 센티미터네요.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높이 보실게요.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요 아이 이십사 센티미터, 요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. 이렇게 옛날 유약 아이들이 몇 개 없어요. 몇 개 없어서 이제 어, 짝으로 맞추기도 조금 그렇고, 요 아이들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딱 하나씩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팔만 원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두 아이 팔만 원 보내드릴게요. 요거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이쁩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팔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요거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요거 삼 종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. 삼 종 오만 원. 사이즈 좋습니다. 네, 입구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래요. 입구, 아이고. 입구 사이즈 십오 점 오에서 십육 센티미터고요. 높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예요. 요거 삼 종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넉넉한 중품 이상 아이들 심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요거 삼 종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 요거 육 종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입구가 거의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십일 센티미터예요. 네, 이 아이들은 원형인데, 네, 복주머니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어가지고 이 아이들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원형 화분. 요거 요런 아이들 요새 보기 힘들죠? 네, 있을 때 요거 데려가세요. 이제 얼마 없어요. 이제 옛날 유약 아이들이 없어가지고 네, 있을 때 좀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육 종 오만 원 갈게요. 다음 아이들은 이 종 육만 원 갈게요. 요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요 아이는 좀 한 단계 작은 사이즈고 요 아이는 그 다음 사이즈예요. 사이즈는 다릅니다. 네, 이렇게 요 아이는 첫 번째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그 십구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요 좀 큰, 큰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. 이십 센티미터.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높이는 십이, 십삼 센티미터 거의 다 돼가는 그런 높이입니다. 네, 이렇게 저 새 빨간 색깔 너무 예쁜데 요거 진짜 예쁘죠? 요런 빨간 색깔이 요새 또 보기 드물어요. 요거 실제 해놓으면 너무 예쁩니다. 네, 이렇게 두 아이, 요것도 딱 두 아이 남았어요. 네, 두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도, 아이고 죄송합니다. 다음 세트도 이렇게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사각 사이즈 좋아요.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, 이 아이가 십삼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한 십일 센티미터 넘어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 두 개.
가고요. 네, 요 아이들도 사이즈 좋죠. 요거 진짜 있을 때 데려가세요. 없습니다. 마지막이에요. 십오 센티미터. 더 만들지도 않아요. <laughs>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입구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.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예요. 십오 곱하기 십오. 네, 사이즈 좋죠. 네, 요거 네 개 육만 원 갈게요. 요거 네 개 육만 원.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 이렇게. 요 색감 진짜 요거 요런 요즘에 구하기 힘들죠. 네, 저도 딱 두 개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늘 굿바이. 완전 재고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없어요. 이제 더 올릴 게 없어요. 네, 요거 해서 육만 원 갈게요. 네, 마지막 아이들. 요거 마지막 아이들도 육만 원에 갈게요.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. 입구 이십 센티미터. 높이가 요 아이가 조금 더 높아요. 십육 센티미터고요. 요 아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살짝 더 낮아요. 요 아이가 살짝 더 높습니다. 입구는 이십 센티미터 똑같아요. 네, 요거 두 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두 개 육만 원. 너무 괜찮죠? 통굽다리에 이렇게 색감도 너무 예뻐요, 진짜. 이렇게 이런 스타일 예쁘죠? 핑크도 아닌 것이 갈색도 아닌 것이 예쁩니다. 네, 두 아이 육만 원 갈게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오늘 올리는 아이들이 마지막 재고인 것 같아요. 없어요. 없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뭐 찾아보면 뭐 한두 개는 나오겠지만 이제 예전 유약은 없습니다. 네, 또 예전 유약 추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거든요, 분명 서인경분. 네, 요거 예쁜 아이들도 남아있으니까 요거 남아있는 아이들 저렴하게 득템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